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고요. 프로토 승부식 105회차로 넘어왔습니다. 새로운 회차가 시작됐고, 또 어저께 축구 승무패 반 정도 게임이 진행됐습니다. 크게 이변은 없었지만 그래도 두 경기 정도에서 이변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는 프로토 승부식 105회차 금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사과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 방송 보시는 중에 한 분이 적중도 적중이지만 또 제 방송 보고 틀리시는 분들도 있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사과를 해야 된다 그러시는데, 사과를 당연히 드려야죠. 제가 매일 방송을 하면서 매일 다 100% 맞출 수는 없는 거고, 또 틀린 부분들도 나옵니다. 틀린 부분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그거는 제가 방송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매일 틀린 부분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제가 한 번씩 또 전날 성적이 너무 안 좋을 때는 공식적으로 사과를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사과를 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고, 그래서 사과를 못 드렸는데, 또 어제 같은 경우도 사과를 드려야 된다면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항상 마음속에는 제가 방송하는 부분 모두 다 적중됐으면 좋겠지만 틀린 부분들이 있을 때는 항상 마음속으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사과를 드리고 있고요. 꾸준하게 방송을 봐주시지 않는다면은 사과드릴 이유도 없죠. 꾸준히 방송을 봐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또 사과를 따로 드립니다. 적중 못 지키는 부분에 대해서는 또 사과를 드리겠고, 또 참고를 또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과드리는 것보다 또 고맙습니다. 매일매일 방송을 올리는데 제가 방송에 대한 기술적인 테크닉도 없고, 그리고 방송 유튜브 자체에서 현란한 모습도 없는 상황, 볼만한 유튜브가 아닌데도 그래도 매일 또 1000분 이상씩, 또 많을 때는 2000분, 또 승무패 같은 경우는 5000분 이상씩 봐주신다는 거 상당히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방송 시작한 지 1년 6개월가량이 넘었습니다. 그런데도 꾸준하게 매일매일 2000분 이상씩 시청을 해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좀 더 좋은 쪽으로 방송할 수 있도록 특히 집중할 수 있는 경기를 많이 한번 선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으로는 구매 내역 그리고 적중 내역 오픈은 조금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올리는 구매 내역 때문에 틀리신 분들도 있고, 또 적중 내역 올려드리면은 그 적중 내역은 또 내가 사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적중 내역 올리면은 또 그 부분이 조금 눈에 거슬리는 분도 있기 때문에 조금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한 분은 일반 예상하고 멤버십의 그런 적중 예상이 좀 다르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쉽게 말하면 일반 예상 같은 경우는 폴더 수를 제가 5개에서 최소한 4개까지 잡습니다. 그만큼 금액 자체를 크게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일반 예상에서는 폴더 수가 4개에서 5개고, 멤버십 같은 경우는 폴더 수 자체를 많으면 3개 아니면 2개 정도 이렇게 최소화하는 경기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배당도 약간 좀 적중되는 배당을 만들기 때문에 조금 멤버십 쪽에 적중이 많습니다. 자, 그 부분이 조금 속상하신 분들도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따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일반 예상은 조금 다폴더의 배당도 조금 높고, 그리고 멤버십은 소폴더의 배당도 조금 낮다. 자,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고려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구매 내역 그리고 적중 내역은 좀 더 생각한 후에 신중하게 결정을 하겠습니다. 좀 서두가 길었습니다. 저의 방송 보시고 또 이런저런 의견 달아주신 분들이 있어서 좀 서두가 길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NPB 한 경기, 한신 대 히로카프, KBO 두 경기, NC롯데, KT, SSG, 그리고 축구 친선, 사우디, 코스타리카, MLB는 템파베이 대 시애틀 경기 하겠습니다. 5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조금 서두가 길었기 때문에 좀 가능하면 좀 빨리빨리 짧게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한신 히로시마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당은 이제 해외 배당인데 1.69, 2.25 지금 한신 정배당입니다. 최근에 제가 지금 일본 야구를 계속해서 올려드리는데 일단은 뭐 승패는 계속해서 적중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언오버까지도 지금 뭐 좋은 승률로 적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한신 대 히로시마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한신은 1위를 기록하고 있고 최근에 기세도 무섭습니다. 5연승, 또 원정에서 5연승, 뭐 상당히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상대 타선을 잠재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팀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히로시마 최근 5경기 3승 2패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길 때 보면은 한 4점 정도 이상씩은 득점을 하면서 이기기 때문에 히로시마가 오늘 이기려면은 최소한 3점 이상은 거둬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오늘 선발에서 한신이 조금 앞서 있습니다. 무라카미 선수 한신 9승 5패 1.79 방어율 보이고 있고, 그리고 도코다 선수는 히로시마의 도코다 선수 10승 5패 1.93 방어율 보이고 있습니다. 상당히 강한 투수들이 나와 있는 이번 대결, 지금 뭐 자책점에서는 무라카미 선수가 조금 앞서 있고요. 이닝수 그리고 볼넷수 또 피안타수에서도 근소하게 무라카미 선수가 좀 앞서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히로시마 도코다 선수가 2승으로 또 방어율 0.56으로 상당히 좋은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경기는 최근에 분위기가 한신은 한 3점 정도는 뽑을 수 있는 상태다, 그렇게 보여지고, 히로시마도 좋지만 무라카미 상대로 뭐 3점 이상 득점을 해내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홈패 가져가고, 자, 언더버 같은 경우는 기준점이 5.5를 줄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제가 볼 때 기준점 5.5를 준다면은 5.5도 저는 언더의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신 히로시마 경기는 홈패 언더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26번 NC 대 롯데 경기. 자, 이 경기는 제가 어제 승일표에서도 다뤘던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은 해외 배당 1.77, 2.10으로 근소하게 NC의 정배당이고, 자, NC 선발은 이재학, 그리고 롯데 선발은 반즈. 자, 선발만 놓고 봤을 때는 반즈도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반즈 선수 NC 상대 그렇게 좋은 자책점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고전할 가능성이 있고, 또 최근에 롯데 타선이 경기마다 좀 기복을 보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어제 경기에서는 또 2대1로 신승을 거뒀던 롯데, 하지만 오늘 분위기를 이어가기에는 NC의 그런 흐름이 좀 좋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 NC가 그래도 근소하게나마 롯데를 상대 승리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홈승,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8.5 정도 기준점 주어질 것 같습니다. 자, 8.5라면은 언더 쪽에 좀 더 힘을 실어볼 수 있는 경기 언더, 그리고 배당을 노리신다면은 한 점차의 승부 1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30번 경기 KT SSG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KT는 LG에게 1승 2패 거두고 최근 6경기 1승 5패로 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승 후에 역시 연승에 대한 피로감이 좀 있다, 좀 그렇게 보여지고요. SSG 한화 상대 1승 2패, 최근 7경기 1승 6패, 거의 뭐 KT하고 똑같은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최근 SSG는 나이 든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체력적인 부담, 그리고 불펜들의 그런 과부하, 또 선발 투수들이 조금 이제 힘들어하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경기도 상당히 좀 난타전이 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KT도 LG에게 좀 고전했고 SSG도 한화에게 고전했기 때문에 조금은 힘든 싸움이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해외 배당은 1.91, 1.91 똑같습니다. 배당 자체가 똑같은 동배당의 상태. 지금 선발 투수도 KT는 배제성, 그리고 SSG는 문승원입니다. 배제성 6승 7패 4.18, 문승원 3승 5패 5.17 방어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수준의 투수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저는 승패보다는 좀 오버 쪽에 좀 힘을 실어보고 싶고요. 그리고 승패는 그래도 저는 SSG의 그런 한 방이 좀 더 낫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홈패 가져가겠습니다. KT SSG는 홈패 오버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81번 사우디 코스타리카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있었던 우리나라의 축구 친선 경기, 제가 무승부 언더 말씀드렸는데 뭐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승부할 이유가 없었던 경기였죠, 어제는. 자, 이번 경기, 자, 이번 사우디 대 코스타리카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경기장이 일단 중요한데, 자, 경기장이 잉글랜드에 있는 뉴캐슬 어폰타인 경기장입니다. 자, 사우디 입장에서도 홈 경기가 아니라는 점 참고들 하시고요. 지금 배당은 2.40, 3.20, 2.75, 지금 코스타리카가 역배, 사우디가 정배입니다. 최근에 사우디 홈 경기, 원정 경기 가리지 않고 좋지 못한 경기력, 지금 7경기에서 1승 6패 기록하고 있는 사우디입니다. 그만큼 최근에 경기력 좋지 않고 매경기 멀티 실점을 하고 있다는 점은 경기력 자체가 의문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코스타리카, 최근 5경기 1승 1무 3패 기록하고 있는 상황. 지금 7경기에서도 1승 1무 5패. 자, 두 팀 다 이렇게 최근에 좋은 경기력은 아니지만 그래도 코스타리카 같은 경우는 뭐 상대하는 팀들이 조금 남미 그리고 골드컵에서의 경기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그래도 경기를 조금 인정해 주고 싶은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사우디보다는 그래도 코스타리카 쪽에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81번 경기는 홈패 가져갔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코스타리카가 이긴다면은 1대0이나 2대0 정도의 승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홈패 언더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90번 템파베이 대 시애틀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템파베이 시애틀 치열하게 지금 가을 야구를 향해서 다투고 있는 두 팀이고요. 승률에서는 템파베이가 조금 앞서 있습니다. 템파베이는 최근 5경기 3승 2패 거두고 있고, 시애틀은 최근 5경기 2승 3패, 약간 템파베이가 조금은 낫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선발 투수는 템파베이는 브래들리 선수, 그리고 시애틀은 커비 선수입니다. 시애틀의 커비 선수가 일단은 기록적인 부분에서는 좀 더 낫습니다. 하지만 템파베이의 홈경기 그리고 집중력에서는 좀 더 템파베이가 낫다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배당도 보면은 지금 뭐 1.51, 1.91 좀 동배당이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상당히 좀 접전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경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는 뭐 커비 선수의 최근의 경기력이 좀 더 괜찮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템파베이 홈 경기지만 자, 시애틀이 승일패 들어가 있던 경기에서는 나름 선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기준점 8.5 정도 봅니다. 그래서 8.5까지 기준점이라면 저는 자, 두 투수의 그런 능력, 뭐 상대방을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니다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자, 오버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얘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템파베이 시애틀 경기는 홈패 오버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5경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새벽에 있는 축구 경기가 많지만 일단은 제가 승무패 경기에서 유로에서는 경기는 말씀드렸기 때문에 참고들 하시고요. 자, 오늘도 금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 수고하셨고요. 자, 오늘 또 프로토 승부식 105회차 참고하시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